뭐 어느 정도 늦으시는 건지.
처음에 도덕에 입어주시면 되고요. 내리실 때는 세트만 주시고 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면서 쭉 지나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같이 다니시면 됩니다.
저희 존재 친해지는 중이에요. 다 인사해주세요. <laughs> 저도 아직 카메라가 어색해서.
여기 왜 쓰레기가 많지? 요즘 여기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들이 있나?
저희도 저희도 저 저희 벌써 이만큼이나. 엄청 열정적이죠? 저희 팀 봉투 짱 많이 채웠어요. 우리 약간 일 등인 듯.
일 등하면 뭐 주나요?
주나요? 없나요?
우리 이렇게 아이돌처럼 찍어줘. 우리 싹수라고 또 심지어. 아, 싹수라고.
아, 얼마나 찍는 거야?
동영상, 동영상.
아!
스무 살 초반이죠? 어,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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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쓰레기 안 줍고 왜 카메라를 갖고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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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찔렸지?
옐레나, 인사해줘. 어, 뭐야, 영혼 진짜 없어. 영혼 좀 담아달라고 말해주세요. 도드람 한돈. 맞아요, 이거 쉽게 구할 수 없는 거예요. 스파이크 이프. 사랑해요. 아, 감사합니다. 두 개, 두 개씩 드세요, 두 개씩. 감사합니다. 짜잔. 감사합니다. 광주에서 오신 분도. 저 여기 지금 광주에서 오시고 지금 일본에서 오시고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진짜 맛있어요.
하나씩 드셔보세요.
하나씩요.
그냥 나와도
아, 그렇게 나.
안 내면 안 내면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내면 안 돼. 가위바위보. 아싸, 이긴 사람 안 이긴 사람 안
박혜진 선수, 오랜만에 이렇게 바깥을 산책하니까 어떠세요?
어, 저 날씨도 좋고 활동할 수
네. <laughs> 아, 아, 활동할 수 있어서 좋아요? 지금 팬분들의 만남이 즐겁지 않다는 건가요?
많은 이야기도 많이 했고요.
네.
서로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행복해요.
언니 어때요, 오늘?
하나, 둘, 셋. 다운 포즈. 하고 포즈 좀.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